아, 여러분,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김문수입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는 국민과 당원의 선택을 받아 정당하게 선출된 저 김문수의 대통령 후보 자격을 불법적으로 박탈했습니다. 어젯밤 우리 당의 민주주의는 죽었습니다. 부족한 저를 후보로 선출해 주신 당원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야밤에 정치 쿠데타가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는 물론이고 전 세계 역사에도 없는 반민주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재명이라는 괴물과 싸워야 할 우리 당이 어젯밤 괴물로 변해버렸습니다. 우리 당 당헌에 의하면 대통령 후보는 전당대회 또는 그 수임기구인 전국위원회에서 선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국위원회가 개최되기도 전에 아무런 권한이 없는 비상대책위원회는 후보 교체를 결정해버렸습니다. 이는 명백한 당헌 위반입니다. 당 지도부는 제가 후보로 선출되기 전부터 줄곧 한덕수 후보를 정해놓고 저를 축출하려 했습니다. 결국 오늘 새벽 한 시경 정당한 대통령 후보의 자격을 박탈했습니다. 이어 새벽 세 시부터 단 한 시간 만에 서른두 건의 서류를 준비하게 해서 현장 접수를 강행했습니다. 불법적이고 부당한 후보 교체에 대한 법적, 정치적 조치에 즉시 착수하겠습니다. 이 사태를 초래한 책임자들에게는 반드시 법적, 정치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투쟁을 계속할 것입니다. 우리가 피와 땀으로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의 탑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 김문수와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김문수 후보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반국가 세력은 물론 당내 기득권 암덩어리들도 반드시 제거를 해야 합니다. 누구는 불행한 역사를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 제왕적 대통령제를 내각제로 개헌을 해야 된다는 식으로 떠들던데 그건 개소리일 뿐. 당내 암덩어를 제거하는 것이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지 않습니까? 우리 김문수 후보를 반드시 대통령 만들어 살기 좋은 정상적인 대한민국으로 돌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동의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